꽃게, 꽃게.
우와, 우와.
꽃게. 이거, 화생해. 아, 아.
우와. 와, 되게 많네.
헌영아, 헌영아, 이거 다 움직인다. 헌영아, 헌영아, 헌영아.
Oh my god. Oh my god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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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어?
오빠, 여기 봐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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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왕큰 소라, 왕큰 소라, 소라.
아니, 우리 어디나, 그래, 여기, 여기 존나 많잖아, 여기도. 봐봐.
어디?
다 움직이잖아, 이게.
그래.
이거 봐.
건이야, 여기 봐봐, 여기. Oh my god. 여기, 여기. 건이야, 여기, 여기.
이거 봐. 다 움직이지?
와, 야, 얘를 봐봐. 보여, 건이야?
우와. 봐봐. <laughs> 어, 어, 어.
우와. 저기 봐봐, 여기 봐봐. 얘네 다, 다, 다. 와, oh my god.
꽃게.
와, 와, fantastic.
Oh my God.
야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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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얘. Wow.
어, 묻혀서 싼다.
어. 우와. 우와, 야, 진짜 많다.
<laughs>
<laughs> 아, 어.
그러면 저거 찍었어? 아, 그래.
<laughs> 와, oh my god.
야, 얘 끝이야. Oh my God.
어, 오빠, 내가 잘, 나 잘 골랐지?
엄마. 응, oh my God.
엄마, 야, 이거 건이야, 이거 봐봐. 어마어마하네.
봐봐, 움직이는 거 봐.
건이야, 이거 봐봐.
우와.
이거 집에 가서 키울 수 있을까?
못 키워. 저희 하지마. 얘네들 진짜 죽으니까 그러면 안 돼요. 그냥 알았죠?
오케이.
우리는 응?
난 이런 거 뭐 필요도 없어요.
거기도 다 움직인다.
우리 건이만 보여주면 돼요.
여보. 어, 어, 어. 와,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
와, 나 잘 골랐, choice 잘했지?
응. 응.
다른 데는 오빠 사람 많아가지고 바글거려서 하지도 못해. 애들만 개고생해. 다, 다 막 질폭해서.